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사학과에 재학 중인 안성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송도 캠퍼스에 지내는 1학년 후배님을 모시고 한번 저희 학교 숲을 소개해보자 하는데요. 자기소개해 주실까요?
네, 저는 사학과 19학번 김소리입니다. 선배님, 근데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2, 3, 4학년 학생들이 지내는 우정원 기숙사입니다. 이 옆에 되게 아름다운 숲이 있다고 해서 여기부터 소개하고 저희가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네, 함께 가볼까요?
고!
선배, 근데 송도 캠퍼스에는 건물들만 많았는데 신촌에는 이렇게 숲도 많네요.
신촌 캠퍼스가 건물이 많은 걸로도 유명하지만 사실 서울에서 제일 큰 숲을 가지고 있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이제 이 산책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숙사 학생들이 강의실 올 때마다 항상 맨날 가야 되는 이 산책로예요.
네, 그러면 연세대학교에서 가장 유명한 숲은 어디예요?
저희가 지금 그걸 소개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연세대학교에서 가장 유명한 숲 청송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한번 둘러보실까요? 선배, 혹시 청송대에 얽힌 재밌는 이야기 있나요?
여기가 청송대잖아요, 이름이. 그 청이 무슨 청인지 아세요?
푸를 청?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여기는 들을 청, 소나무 소리를 듣는다는 의미로 청송대라고 하네요.
아, 역시 연세대학교 진짜 최고입니다.
너도 연세대학교 학생이잖아, 근데.
<laughs> 네, 저도 연세대였죠.
죽어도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길. 네, 저희가 윤동주 문학동산에서 갑자기 사학과 동기를 만났는데요. 자기소개해 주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 친구와 같은 학과에 재학 중인 1학년 김보현입니다. 혹시 윤동주 시 중에 아시는 시 있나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어디 가고 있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돌아볼까요? 하나, 둘, 셋, 짠! 진짜 너무 이쁘죠, 여러분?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이뻐요. 연세대학교 상징하는 그 건물이죠, 여기가 바로.
아, 여기가 바로 언더우드관, 연세대학교를 상징하는 건물이죠.
다들 여기 오면 하는 포즈 하나씩 있죠?
아, 그쵸.
뭐죠?
저희 동영상 따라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여기 대학 오기 전에는 한때 제 배경화면이기도 했는데요.
네. 아, 맞아, 나도 그랬어. 맞아. 면접 볼 때도 여기 보고서 배경화면.
진짜 여기를 오면 이제 애교심이 뿜뿜합니다. 오늘도 연봉 가득 채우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가득 채웁니다.
오늘 투어 가면서 송도 캠퍼스 학생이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오늘?
아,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저는 송도에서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내년에 신촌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런 캠퍼스과 함께 2학년을 보내게 된다니 정말 기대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내년에 이제 신촌 캠퍼스에 오게 되면은 숲이 있어서 더 공부도 잘 되고 또 힐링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캠퍼스 리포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